이건 편지예요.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다.
아, 직접 꾸몄어요.
직접 이게 아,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서 꺾어 S자. 그렇지. 이쪽 이제 이분 뒤로. 이분 뒤로 붙으세요. 아, 이분 뒤로 붙으세요. 줄 서실 분들 이렇게 그렇지.
와. 이거 살려고 고민했었어.
뭐?
응?
응? 뭐 사?
어, 엄청 작네?
음, 이거 귀엽다.
이거. 여기 다 예뻐. 이것 봐, 자수야.
음, 이거 재질감도 있어.
오,
반짝반짝.
대박이다.
내 스타일이야.
오, 진짜 예쁘다. 나는 이거 두 개 살래.
오늘 왠지 탕진하는 날이래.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근데 이거랑 이거는 차이가 뭐야?
이게 좀 약간 투명해요.
아,
반투명해가지고 줄무늬 같은 노트를 하면 여기가 아주 살짝 비치고 얘는 아예 모조지처럼 종이 느낌이 나는 거여가지고.
음,
아, 우와,
오, 완전 대박 예쁜데?
너무 예쁘다.
응. 이게 더 싸네.
이게 살짝 비치는 애라 그런 거.
음, 오,
이런 재질이야.
오,
만져봐.
오, 굿.
그러니까 그 위에다가 연필 같은 거 펜으로도 뭔가 이렇게 쓰실 수도 있고요.
아, 응.
요런 거는 이 반투명은 이게 반짝반짝해가지고 안 써지더라고요.
저 혹시 팔 한 번만 볼 수 있어요?
아, 그럼요.
타투가 있다고요.
이거는 어제 붙인 거고요.
어, 이거 명함.
이게 오늘 아침에 붙인 거예요.
아, 스티커예요?
어,
네네네.
헐.
진짜, 진짜 자연스럽다.
어머머머. 어머.
그 붙인 거랑 보는 거랑 좀 다르더라고요, 많이.
붙인 게 진짜 훨씬 예뻐요.
더 나아요.
이거 한번 찍어도 될까요?
그렇게 막 반딱거리는 것도 별로
아, 네.
우와.
없고.
우와.
여기 두 장이 있어.
죄송합니다.
뭘 찍을까? 너도 찍어.
나는 이거.
네.
아, 너 뽑기 얼마야?
1,000원.
1,000원?
응. 여기.
어.
어서 오세요.
잉? 이거는 왜 1,000원이에요?
아, 얘는 칼선이 없어요.
아, 어, 그러네.
아.
응.
오. 작가님 요거 두 개랑 뽑기 한번 할게요.
아, 네. 3,000원입니다. 더 세게 뽑아주시면 돼요.
간다, 뽑기 간다.
찍어줘?
어? 아니, 내 몸이 열일하고 있거든. 제발로! 1등! 아우, 무거워.
아, 됐구나.
꽉 나왔어요.
야, 이거 너무 귀여운데?
감사합니다. 그 스티커.
아, 스티커 맞아. 아, 이거 여기요.
<laughs> 아, 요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왕. 이제 괜찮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딱 넌데?
보드 스티커는 보이면 다 사야 돼.
너 이거.
뽑기 나쁘지 않아.
아, 뽑기.
안녕하세요. 네.
제발.
어, 야, 꺼졌어.
아우, 맞아.
대박.
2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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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
아, 포스터 3개 중에 하나 원하시는
오.
대박.
걸로 말씀해 주시면 꺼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뭘 고를 것인가.
고민이네. 나 이거 할래.
그게 제일 예쁜 것 같아.
그치?
응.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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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우와.
이거 귀엽다. 어, 어, 어.
안녕하세요.
근데 이걸로 챙겨야지.
뭔가 느낌이.
진짜 빨리.
이걸로 해야지.
그래.
팔로우 했어요.
네, 스티커 챙겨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계세요. 오예,
개꿀.
오예. 우와, 진짜 예쁘다.
이거 명함이신 것 같아.
응. 86번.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오.
6.
6, 6, 9, 6?
6번. 예? 9번이요? 6번이요?
모르겠어.
9번이시면은 여기서 여기 중에 원하시는 거 하나 골라가시면
오.
아.
됩니다.
저 이거 가져요.
네, 가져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엽서를 살라고?
이게 너무 예뻐.
응, 아, 그건 있는데.
저기 맨 위에 왼쪽에 헤드셋 속으로. 잉어. 짱기. 오.
고민되는데? 얘도 있어. 얘도 있고.
요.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나는 요거 살래. 요거는 무료니까 가져갈래.
너희 집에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네.
좋아.
3,500원입니다.
아, 네.
어?
네, 잠시만요.
저기 개구리 찍어줘.
확대가 안 돼.
우와.
우와.
네, 너무 귀엽다.
응.
난 가위바위보 샀어.
헐, 이거 진짜 1,000원이야?
응.
이거를 이렇게 해서 같이 쓰면 끝장나겠지?
대박이야.
심지어.
응.
하나 드릴까요? 네, 1,500원입니다.
이거까지 찍고 구매하고 가야지. <laughs>
얘는 더 퐁실퐁실해.
퐁실퐁실.
여름 개와 겨울 개 아닐까?
약간 그런 느낌이다.
둘 중에 어떤 애가 더 귀엽나요? 약간 포슬포슬한 애가. <laughs> 역시.
세상에, 감사해요.
1,000원 거슬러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야, 너 이거 놓칠 뻔했어.
어머, 고마워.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응.
이거 2,000원이요?
이거 혹시 사인,
아, 네, 사인.
사인이요.
혹시 이전 더 받을
이것도 너무 귀여워.
아, 네, 같이
수 있나요?
이거, 근데 이건
넣어드릴게요.
감사해요.
구매 시 주긴 한데.
그러면 바로 이것만 더
얘도 있다?
네, 이쪽에서
아, 네. 오.
네, 계산해 드릴게요.
조금만 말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거스름돈이랑 스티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세상에 저도 사인
아, 그럼요. 당연히.
영상 찍어도 될까요?
네. <laughs> 이 영상 찍는 거 처음이어가지고. 이거 아직 안 말라서 조금만 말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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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없으셔가지고.
오, 안녕히 계세요.
<laughs> 괜찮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잠깐 가쁜 설명 타임. 서일페 부스 배치도인데요. 포포 작가님 부스, 여기가 네일클로버 부스. 네일클로버 예상 대기시간이 335분이라서 A 부스부터 이렇게 쭉 구경하고 포포 작가님 굿즈까지 샀는데 11시 56분에 웨이팅 입장 안내가 온 거예요. 5분 안에 미입장하면 취소된대요. 심지어 제가 알림 오고 2분 뒤에 이걸 봤단 말이죠. 진짜 심장 철렁해가지고 거의 끝과 끝인데 미친 듯이 달려갔습니다. 3분 만에 여기까지 뛰어간 상태. 설명 끝.
예약 확정되셨을까요? 예약 확정되셨을까요?
네.
확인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서주세요.
우와.
진짜 옛날 빈티지 방 같아.
진짜 당첨되기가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는데 우리가 테스트했을 때 이 정도 아니었거든요. 되게 안 나오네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조금만 밀착해주시면, 빠르게 진행 도와드릴게요.
네. 네, 이건 편지예요.
감사합니다. 여기서 못 읽어서 죄송해요. 집에 가서 꼭 읽어볼게요.
네.
너무 예쁘다. 직접 이게, 아, 감사합니다.
아, 저 직접 꾸몄어요.
너무너무 예뻐요. 난 이런 벽지 하고 싶어, 집에다가. 너무 예쁠 것 같아. 레퍼런스로 써야 되겠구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OTD가 품절이 돼서 요것만 제외하고 진행 도와드릴게요.
어, 나중에 온라인에 입고 되나요?
정말 죄송합니다. 분명 그렇게 할 거고, 요것만 오픈됐는데 요것만 사면은 배송비비 부담 있으시니까 신제품 라인업이랑 최대한 빠르게 해가지고 같이 업로드 해놓을게요.
아, 아쉽다.
이렇게 하고 성냥 간판해 주셨고,
진짜 축하드려요. 진짜 축하드려요. 비닐봉투에 조금 더 넣어드리고.
그러면은 나머지 4종 중에서는 뭐가 제일 예쁜지 물어봐도 돼요?
요거 중에요?
그거 중에서 뭐가 제일 예쁜지 물어봐도 돼요?
저는 푸딩 알바 제일 예쁜 것
오, 감사합니다.
같아요. <laughs>
그거 골라주신 분은 처음이신 것 같아요. 제일 예쁜 걸로 골라주신 분.
진짜요? 어,
뭔가 취향이 다양하시긴 한데 얘는 좀 무난하게 예쁜 건가 봐요. 1등으로 꼽히진 않더라고요.
음,
구입은 많이 하시는데.
음, 헤헤. 너도.
오늘 두 번째 당첨자 돼버립니다. 빨간색. 화이팅!
제발, 제발.
마지막에 확인한다고.
아, 아쉽게도
아,
49,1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조금 조금 밀착해주시면 다음 분 빠르게 도와드릴게요.
일단 성냥 하나 하셨고요.
네.
성냥 하나 하셨고, 하나씩 엽서.
네.
그리고 요거는 두 개씩 하신 거 맞으시고요.
네.
아, 아쉽게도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건 하나씩 하셨네요.
이거 명함도 같이.
아, 명함도. 네. 짠짠짠. 28,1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여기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 100원 있으실까요? 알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전혀 문제될 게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값이 100원인가 봐.
응, 응. 제일 싼 굿즈.
지금 상품 먼저 드리고요.
<laughs> 네.
그리고 지금 잔돈이 저희가 부족해서 비닐봉투는 그냥 드릴게요.
아. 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즐거운 관람 되세요.
소원 성취했어? 오, 뭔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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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사고 싶어.
오.
3,000원이요? 응. 응. 여기다가 마카지 하나? 얘는 여기 있고,
응.
얘는 초반에 나왔던 애들.
나라면 얘?
그래? 음,
그치?
음, 음. 이걸 빼고 포스터랑 이걸 사자.
어, 그것도 괜찮은 거. 나는 지금 요거에 반했어.
나는 이거.
원래 요거 보고 살라 했거든, 인스타에서.
음,
근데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
나는 이거.
야. 우와.
근데 나는 이게 더 좋아.
이렇게. 뭐, 도저히 감을 잡을 수 없는 사진이. 어, 이것도 예쁘다. 이것도 예쁘지 않아? CD?
음,
너무 혹사시켰구나. 이렇게 하는 거지.
망설임 없이 집는 그녀.
이거
만원, 12,500원이고요. 13,000원 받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작가님, 저 그 20g이라도
아, 뭐야, 뭐야. 어머! 너무 오랜만에 뵙는 거 아니에요?
이번에 진짜 작가님 스티커로 하려고 샀어요.
잘 지내셨나요?
<laughs>
저 이거 혹시 사셨나요? 저의 회신자라서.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페가코님이랑도 인사드리고 소식 들었어요.
아, 저도 코님이랑 안 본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다들 바빠서 인사를 하러 또 가야겠어요.
아, 그래요?
감사해요. 잘 지내셨죠?
맛있... 네.
<laughs> 네.
<laughs> 다음에 또 올게요.
그러면 들어가세요.
너무 예쁘다. 내가 봤을 때 찐은 요거야.
이거.
책받침.
포스터.
우와, 진짜. 근데 이것도 멋있는 것 같아.
이거?
요거 카드. 트레이딩 카드.
그건 맞아.
우와.
청량하다고.
어머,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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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
축하드려요. 잘 쓸게요.
네.
진짜 좋더라고요.
진짜요? 이번 연간 일정 끝나가지고 내년 이제 일정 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바쁘신 것 같아서 차마 말을 <laughs> 먼저 꺼낼 수가.
아니요, 말 걸어도 돼요. 괜찮아요. 카톡 볼 수 있는 거면 별로 안 바쁜 거예요.
지금 그거 없어요? 말랑한 키링.
아, 말랑 키링?
말랑 키링.
말랑 키링은 없고 지비츠 있는데 지비츠 드릴까요?
얼마예요?
아, 아예 판매 안 하고 증정품이어서.
아, 진짜요?
응. 이건 끝나가지고.
이건 좀 탐난다. 너무 귀여워. 이거는 팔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앞뒤로 설명서가 달라요.
이거 친구가 팔았으면 좋겠대요. 너무 탐난다고.
아, 진짜요?
너무 예뻐요. 이거 되게 잘 팔릴 것 같아요.
아, 이거 따로 챙겨드릴까요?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래요?
다음에 또 봬요.
네, 다음에 또 영상 찍어주세요. 기대할게요.
<laughs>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오등. <laughs> 오등.
지금 아이스크림 햄찌 스티커 드리고 있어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이거랑
와우. 아이스크림 햄찌 스티커. 오, 요. 이것을 기다리며. 서일페 커피.
그 옆에 거랑 가격 차이가 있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거.
그 시간표대로 오면 네, 바로 구매하세요. 그래서 기다리셨으니까 먼저 그냥 구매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오, 예.
이거 4시 10분이면은 좀 이따가
오등.
옷은 여기서 하나 골라주시면 돼요.
<laughs>
스티커 팩이나 마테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돼요.
헐. 감사합니다. 저 요거.
아, 그거 가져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